안녕하세요. 김포 소상공인연합회 아나운서 주민지입니다. 오늘은 김포시에 위치한 장수촌 버섯마을에 나와 있는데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수 버섯마을의 대표적인 메뉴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장수촌 버섯마을은 저희 식당은 기본적으로 버섯을 주제로 한 식당이에요.
네.
그래서 총 11가지 버섯을 쓰고 있는데 그 버섯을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샤브샤브 아시죠?
네. 네네.
그 샤브샤브 형태로 살짝 살짝 데쳐서 드시면 뭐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버섯을 제대로 잘 즐길 수 있는 음식이 샤브샤브다. 그래서 저희 식당은 버섯 샤브샤브를 가장 메인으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충조전합탕처럼 건강 음식점이잖아요.
네네. 그쵸.
버섯을 주제로 한다라는 건. 그래서 충조전합탕, 뭐 토종닭으로도 하고 이제 오리로도 하고, 그다음에 또 뭐 닭도리탕도 있고요. 그래서 샤브샤브하고 어떤 충조전합탕 이 백숙이 두 가지가 메인 축으로 돼서 샤브샤브에서는 또 이제 혼자 드실 수 있는 버섯탕들이 맑은 탕, 얼큰탕, 들깨탕 이런 것들이 있고요. 충조전합탕처럼 아니 뭐 백숙도 하는데 삼계탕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동충하초 삼계탕이 있고 능이 삼계탕이 있고 뭐 그런 정도가 이제 메인 음식들이고, 아무래도 건강 음식점이라는 게 가장 핵심적인 저희 식당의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충조 전합탕, 조금 생소한 음식인데 설명 부탁드릴게요.
충조전합탕은 곤충 할 때 충자, 전, 충조, 세조자, 전 어우러진다, 앞, 오리 앞자, 탕 국물. 그래서 동충하초로 끓인 오리 백숙을 충조전합탕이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오래된 음식이기도 하고요. 진시황도 즐겨 먹었다 하고, 뭐 양귀비도 이렇게 좀 예뻐지는데 피부 미용이나 이런 거에 좋다고 했었고, 등소평도 좋아했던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충조전합탕은 남자들한테는 스태미나 음식이고 여성분들한테는 피부 미용이라든지 그러니까 버섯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효능은 피를 맑게 하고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항암 효과 이런 것들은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음식인데, 동충하초는 특히 그것을 더 도와주는 음식으로 되어져 있죠. 그래서 동충하초와 오리백숙, 버섯과 고기가 만났을 때 그 시너지는 굉장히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속극 대장금 보셨죠?
네네.
대장금의 장금이하고 한상궁이 그 임금님께 올렸던 유황오리 백숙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대장금에도 소개가 됐던 음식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김포 소상공인연합회 아나운서 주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